지금 말씀하신 김에 내가 이렇게 힌트가 하나 와가지고 다시 제공님한테 추가 설명을 할게. 이 얘기. 체상용 얘기를 한 번만 더 할게. 자, 이거에서 우리가 진리의 체상용을 한번 분석해 보자고. 여러분 생각 좋아하잖아. 그지? 자, 이거는 생명의 용이라는 건 알지? 작용.
네.
그렇잖아. 여기 상은 뭘까? 진리의 상은 뭐야?
눈에 보이는 이미지.
응?
눈에 보이는 이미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도가 뭡니까 하면 이런다는데 이거에 그 진리의 상을 여기서 추출해내라 하면 상이 뭐냐고. 뭐가 상이야? 그걸 묻는 거예요.
흔들고 있다. 흔들고 있다.
흔들고 있다라 그러면 여러분은 자기가 아니고 나한테 마스터의 자리를 준 거야. 아, 이렇게 자기가 여러분의 생명 의식 자리, 천상천하 유아독존인 자리가 이걸 어떻게 인식하느냐의 무리를, 그걸 질문했는데 김현수가 흔들고 있어요. 이런 답변하면 어떻게 해요? 뭐가 상이에요? 이거 봐요. 이렇게 돌을 뭐가 뭐냐고 물었을 때 이렇게 손가락을 들었다 그래봐. 그럼 여기 체상용이 다 있잖아. 이게 작용이지, 용이지. 이건 알죠? 여기 상은 뭐야? 상이라는 건 모습이잖아. 근데 여러분은 왜 꼭 보이는 모습만 모습이라고 생각해? 보이지 않는 모습도 있잖아. 안 그래요? 보이지 않는 모습은 상이 아니야? 여기 이렇게 모습은 없는데 움직임이 있었잖아. 이 움직임은 상 아니야? 손가락이 아니에요. 볼펜도 아닙니다. 움직임이 있었잖아. 이건 상 아니냐고. 상이지? 아, 이렇게 강요해야 돼? 상 아니지?
상입니다.
상이에요?
예, 상입니다.
내가 맨날 동그라미와 화살표 얘기가 왜 했는지 아시겠어요? 이게 화살표야. 이게 화살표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까지 온 게 전부 다 화살표였어요. 뭐가 남아? 움직인 거 말고 아무것도 없잖아. 그죠? 이게 진리의 상이야. 그럼 체는 뭐예요? 그걸 확 보면 이제 깨나겠구만.
상을 있게 하는, 없음으로 상을 있게 하는.
그건 또 생각으로 빠져 들어가잖아. 생각 좀 그만 굴리고 탁 이거다 하고 보여달라는 건데.
이거 봐요. 지금 내가 칠판에다 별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가 칠판에 별 그리면 별만 본다 그랬잖아. 칠판은 안 보고. 그지? 지금 내가 이러면 요것만 보지? 이 전체가 다 진리의 체라니까. 이 부분들을 있게 하는 전체가 다 체란 말이요. 체가 어딨냐? 체가 뭐냐? 아닌 게 있어야지. 이 방이 전부 다 체인데. 안 그래요? 지금 이게 꿈속이라 생각해봐. 이 상황이 전부 다 뭐야? 꿈속에서는 현실이지만 꿈 깨면 전부 다 의식이었을 뿐이야. 안 그래요? 의식이 만들어낸 이미지였다고. 그죠? 지금 이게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이 현실이라고 믿고 있는 건 다 이미지들이야. 이게 매트릭스라고. 여러분이 갇힌 실상을 보지 못하는 이 전체가 통째로 다 진리의 체란 말이요. 이 왜? 여러분의 생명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잖아. 눈동자의 망막을 통해서 이 시공간을. 응? 그죠?
네.
뭐가 살아있고 깨어있어? 이게?
아닙니다.
저게?
아닙니다.
이건 뭐야? 뭐가 살아있어요? 뭐가 살아있고 깨어있어?
뭐라고 말하기 어려운데요.
뭘 말하기 어려워. 이게 전체 다지. 아이고, 밥 먹으러 갑시다.